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스터이삭입니다. 와! 네, 여러분 반가워요. 그리고 오늘 즐겨볼 컨텐츠는요, 바로바로 마이언맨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네, 이 마이언맨은 총 10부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어쨌든 네, 여러분, 제가 새 연구소를 지었습니다. 와! 여기 집이거든요. 여기요. 여긴 집이고 밑에는 네, 연구실입니다. 그리고 제가 휴가를 떠나려고 하는데요. 네, 새집산 기념으로 휴가 갈 거예요. 에헷. 어디 보자. 짐을 챙겨야지. 헷. 혹시 몰라서 마크7 가져갑니다. 룰루루 룰루루. 아, 내려가야 되는데. 에이짜. 여기 제 연구실이고요. 아니, 왜 오늘따라 내려가지질 않냐? 아깐 잘 내려갔는데 분명. 에이짜. 네, 여기가 이제 제 슈트 창고들인데요. 이 많은 것 중에 저 이거 하나 가져갑니다. 보관하기가 어려워. 룰루루 룰루루. 어디 배가 선착장으로 가면 저쪽인 걸로 기억하는데. 아, 맞다. 이 친구도 한번 물어볼까? 제 친구, 외국에서 온 제 친구 같이 갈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지. 친구, 친구, 친구. 친구네 집이 어디더라? 아, 맞아. 우물 옆 저쪽이야. 룰루루. 여긴가? 친구 여기 있네. 친구, 여기 친구 놀랐어. 친구.
아, 왜 불러?
야, 나랑 같이 어디 휴가 갈래?
고맙지만 미안해. 난 일이 있어.
아, 그랬구나. 그럼 다음번에 같이 가자.
그래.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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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아, 잘 가.
룰루루. 네, 여러분, 제 친구는 뭐 일이 있어서 안 된다네요. 쳇, 아쉽군. 혼자 가야죠 뭐. 룰루랄라 저쪽 저쪽 룰루루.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스터이삭입니다. 와! 에헤, 내 귀여운 얼굴. 에헴. 네, 여러분 반가워요. 네, 제가 드디어 비행기에 왔습니다. 비즈니스석이에요. 비즈니스. 와, 맞죠? 근데 비행기에 횃불이 달려있어요, 이거. 네, 어쨌든. 네, 어쨌든. 잘 가고 있습니다. 여기 새로 무인기가 됐대요. 이거 무인기. 뚫려있는데 저기? 쓱. 어쨌든. 와, 저기 날개다. 이게 애플 항공에서 운영하는 거거든요. 시끌시끌 시끌시끌. 어? 무슨 일이지? 시끌시끌 시끌시끌. 한번 가봐야겠다.
<laughs> 난 이 시대 최고의 테러범이다. 성은 테, 이름은 러범, 테러범이다. 다 터트려버리겠어. 으아! 다 터트려버릴 거야. 아니, 테러범이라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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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필요해. 헛! 간다. 호, 작동! 자, 여러분, 막7을 입었습니다. 그럼, 잠깐! 아니, 넌 누구냐? 나는 매우 유명한 꽃미남 유튜버 <laughs> 마스터이삭이다. 마스터이삭? 전혀 들어본 적 없는 이름인데? 거의 게다가 유명 유튜버라니. 나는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으악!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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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NT. 에이, 터트려버릴 거야! 야! 으악! 두시! 에, 갈 거야! 에잉, 나 삐졌어. 예! 우후! 난 간다! 으짜! 빨리 빨리 도망가야 돼. 그 마스터이삭만 없었어도. 빨리 여기 어디 가서 숨어야 돼. 이짜, 이짜, 짜짜. 그래, 어디로 숨어야 되지? 옳지, 저기로 가면 되겠다. 여기 숨어 있으면 아무도 모를 거야. 으악! 아니, 이럴 수가. 주민분 한 명이 떨어졌어. 뭐 어쩔 수 없지. 삐삐삐. 위험, 위험. 이럴 수가. 비행기가 추락하고 있어. 전혀 추락하고 있는 것 같진 않지만 추락하고 있어. 빨리 내가 어떻게든 고쳐야 돼. 여러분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맞아. 나에겐 이게 있어. 여기 인벤창에 다 넣어놨지. 혹시 몰라서. 뭔가 자꾸 내가 어딜 가면 자꾸 무슨 일이 생긴단 말이야. 있자. 여러분, 저희가 다 고치겠습니다. 룰루루. 빨리 빨리 얼른 가서 테러범을 잡아야 돼. 있자. 있자. 아이, 투명 블럭. 있자. 있자. 저 제트도 고쳐야 돼. 으라차차차차. 아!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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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얼른, 얼른. 있자, 있자, 있자. 열심히, 열심히. 으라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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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라차. 있자.
이치야. 유리창은 없어. 아, 몰라. 자, 됐어. 투명 블럭 때문에 설치 못하니까. 자, 여러분 됐습니다. 얼른 테러범을 가서 잡아야 돼. 자, 여러분 배로 바로 왔습니다. 여기 어디 테러범이 있을 것 같은데. 집 사람이다. 저기요.
아, 왜
저기 사람 못 봤나요?
아, 무슨 사람?
이게 무슨 새까만 두건을 쓴 사람 보셨나요?
아, 봤지, 봤지. 저기 내 배 뒤에 있는 큰 배에 갔어.
아, 저 배? 찾기 힘들겠는걸? 라짜짜짜짜짜짜짜라짜짜짜짜. 엄마야? 흐, 짜. 얼른 찾아야 돼. 으이짜, 으이짜. 왜 사람이 없어, 근데 요 배에? 설마? 설마 테러범이 다 죽인 건 아니겠지? 아닐 거야. 연기가 나는데? 진짜 테러범이 다 터뜨린 거 아니야? 아니네. 멀쩡하네. 어디 보자. 숨바꼭질인가? 여기 숨었나? 아니네. 아, 갑자기 이거 컨텐츠가 숨바꼭질로 바뀌었어. 이거 방에 막 들어가도 되나? 사람 있을 텐데. 테러범아 여기 있나? 없네. 여기 있나? 없네. 아, 이거 방을 다 하나씩 둘러봐야 되잖아. 아, 이거 어쩌지? 아이, 참, 어쩔 수 없지 뭐. 여러분, 제가 이걸 다 찾아봤는데 이게 없네요, 여기가. 테러범이 없네. 분명 여기 가셨다고 했는데. 뭐야. 관계자 외 출입 금지. 여기 테러범 없음. 아니, 여러분, 제가 드디어 찾은 것 같습니다. 오호! 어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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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러범아. 아, 어딨지? 여기 테러범 있을 텐데. 아니, 작업대! 저 있다. 안녕, 테러범. <laughs> 저리 가. 가서 서와. 가서 서. 분하다. 분해. 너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습니다. 그래, 그래. 그러면 저 잘못했으니까 벌을 받아야지. 뭐하게? 너 가두게. 아! 있자. 내가 아까 이거 비행기 고치던 거거든? 이걸로 너도 가둘 줄이야. 이 용하게 쓸모가 많네. 안 돼, 가두지 말아주세요. 대헷, 너 가뒀다. 대헷. 이거 셀카 찍어야지. 셀카 찍어서 애들한테 자랑해야지. 어디 보자, 표지판이. 여기 있다. 자, 여기 사인해야지. 마스터이삭 이 잡음 스마일. 헤헤. 빠이염. 아, 여기서 꺼내자!
예해. 네, 여러분, 제가 아주 큰일을 했네요. 테러범을 이렇게 탁 잡았어요. 아, 뿌듯해. 룰루루. 빨리 저 집에 가야죠. 룰루룰루루. 어디 보자. 일단 집에 가야 되는데. 저기 비행기가 있네. TP를 시켜줘야 되는데. 저기요, TP 시켜주세요. 예, 룰루루 랄라라. 여러분, 제가 드디어 마을에 돌아왔습니다. 후, 여기 제 새 집. 저기 신문이 왔다. 어디, 애플 신문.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룰루루. 과연 어느 기사가 쓰여 있을까? 내가 한 것도 있겠지? 어디 보자. 이 침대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어디 보자. 신문.
애플 신문 테러범 잡히다. 조금 전 1급 범죄자 태모씨, <laughs> 태씨라서 태모씨네. 태모씨가 유람선 지하에서 발견됐다고 합니다. 뭐야, 내가 한 건 없잖아. 에이, 이게 뭐야. 아니, 내가 잡았는데. 아이, 아무도 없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옆에 옆에 마을 절벽에 아무도 들 수 없는 칼이 박혔다고? 응, 알았어. 옆 마을에서 캡틴 애플박스? 응? 그래?
에잉, 뭐야? 내가 테러범 잡았는데 내 기사는 없어. 에잉, 진짜. 아, 근데 캡틴 애플박스가 나타났다네. 캡틴 애플박스? 그린 선장 유튜브 가보세요. 그린 선장, 영어로 캡틴, 그린 캡틴이라서 거기다 캡틴 애플박스 붙인 겁니다. 그린 선장님은 오저님입니다. 네, 이름 바꾸셨어요. 네, 그리고 절벽에 박힌 칼? 어잉? 이 칼에 대한 이야기는 처음 들어보는데? 한번 조사를 해봐야겠다. 근데 조사는 뭐 다음번에 조사를 하죠 뭐. 아이고, 뭐 이 신문은 또 뭐 혹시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다 마크 7도 뭐 이렇게 다, 아, 이거 수리를 좀 해야 되겠다. 어디 보자 보자. 여기 연구실에 내려가가지고, 아우, 왜 방송을 찍을 때만 이걸 사다리 잘 내려가지질 않냐. 이건 뭐 여기다가 이렇게 나중에 잘 써야지. 룰루루. 뚠뚠뚠. 어디 보자. 으짜. 네, 여러분, 오늘 즐겨봤던 컨텐츠는요, 바로바로 마이언맨 그 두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네, 테러범을 아주 잘 잡았는데 기사가 안 났네요. 챗! 좀 더 유명해질 수 있었는데. 어쨌든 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안 누르신 분만, 좋아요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그럼 여러분 다음번에는 마이언맨 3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이고, 오늘도 방송 잘 찍었다. 난 가서 자야지. 누누누.
찾았습니다. 대장님.